그러면 소비자 아니더라도 결국 최종적으로 소비자가 쓰는 것이니까 철회가 가능하다, 이렇게 판단을 해줬던 겁니다. 근데 이 부분이 약간 법리적으로 논란이 있었는지 결국 분양사에서는 대법원까지 상고를 했습니다. 결국 일, 이, 삼 심 다 간 거죠. 근데 저희가 승소를 했습니다. 이유 없음이 명백하다. 그래서 기각한다 라고 해서 했습니다. 이게 이유는 좀 짧지만 대법원에서도 이게 상당한 심리를 하고 분석도 하고 그 다음에 판단을 해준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도 논란의 여지 없이 철회는 가능하다. 다른 요건 다 구비됐다라고 한다면 지식산업센터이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논리는 구성되기 힘들다라는 것이죠. 저희도 이런 문제 같이 계류돼 있었기 때문에, 이런 다른 사건들도 꽤 있었기 때문에 이 대법원 판결은 저희도 많이 원용을 하고 법리로서 많이 주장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채널 뭐 다른 거 상담이나 궁금하셔서 구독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분양 관련해서 혹시 또 지식산업센터 관련해서 관심 있게 봐주시는 분들도 많기